안녕하세요. 저는 찬양사역자 주엔입니다. 주님 그리고 N은 and 할 때 그 N을 붙여가지고 주엔인데 뜻이 주님 그리고 또는 뭐 주님과 뭐 약간 이런 뜻이에요. 들었을 때 아, 나도 해당이 되지만 상대방들도 해당이 되는 그런 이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원래는 뭐 불후의 명곡 같은 그런 데서 이제 윤민수, 신용재 이런 가수님들과 함께 콘서트도 하고 네, 이런 피처링 같은 것도 하고요. 성악을 원래는 전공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쪽으로 조금 다른 장르를 좀 많이 했었어요. 네. SNS 보면은 정말 겉으로 정말 화려하잖아요. 다들 삶이 화려하고 행복해 보이고 너무 좋아 보이는데 지금 나의 현실과 나의 힘듦의 상태는 너무 바닥인 거죠. 그런 바닥일 때 이 찬양이 너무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그걸로 정말 삶을 지탱할 수 있는 순간들이 많았는데 저 어딘가에 정말 힘들어서 이 찬양을 한 번이라도 들어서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CCM으로 조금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졌던 것 같아요. 네. 찬양 무대를 설 때마다 아, 하나님 저가 할 수는 없는 무대라고 저는 굉장히 고백을 많이 해요. 정말 찬양 사역은 정말 목사님 같은 분들이 하셔야 될 것 같고 조금이라도 떳떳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있는데 사실 그렇게 찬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. 네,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없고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저한테 선물로 이렇게 찬양을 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같아요. 네. 누가 기도 제목 물어보면 저는 항상 가족 구원을 먼저 말을 해요. 부모님께서는 믿지 않으셔서 그러니까 유튜브에 CCM을 올리면 들어는 주세요. 들어는 주시는데 유튜브에 CCM을 계속 올리면 부모님이 어쩔 수 없이 딸의 노래니까 듣지 않겠냐, 그러면서 언젠가 구원받으시지 않으시겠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게 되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.